음.
근데 요즘에 조금 나이 들어는 고양이가 조금 안 하네. 아픈 애가 있었는데.
아픈 애들도 좀 있죠.
있어요. 근데 이렇게 해서 해줘야 돼.
음, 그러니까.
근데 우리 딸이도 야, 한소리 맞아 맞아 한소리.
그 제가 하- 항생제 갖고 있어.
아 정말요?
제가 다음에 그것도 드릴게.
예. 물에 넣고 아 여기 넣고 예.
항생제는 그 요런 캔에다가 캔에다 섞어줘야 쓴, 쓴맛이 없, 좀 중, 중화가 돼가지고 걔네들 아픈 애 있으면 그거 항생제 이렇게.
조금 걔네다가 맞아 맞아. 예. 예. 맞아 맞아요. 예. 저 다리가 아파서. 어, 예. 아 그래요? 뭐야 <laughs> 여기 지저분해서 개트래 <laughs> 이렇게.
음, 음, 아, 개치라.
근데 이렇게 여기 이렇게 놓고 매일 주는 거예요.
음,
이것도 뭐 없네. 캔도 이렇게.
아유, 캔.
예. 우리 우리 딸이 딸이는 또 좋아.
딸이
우리 다 좋아요. 우리 여섯 마리도 있어요 집에.
집에 여섯 마리?
길고양이 키웠다가 한 마리 여섯 마리 낳았어요 애기를.
응. 아, 그, 그, 키우는 고양이도 길고양이?
그 키우는 겨 길고양이 당연하죠. 근데 뭐 십, 제일 오래되는 거 십 년 되고, 예.
아, 어, 십 년이나?
그리고 한 마리가 입양 되려고 했는데 안 가지고 가셨어. 제가 결국 우리 집에 있었는데 여섯 마리 낳았어.
응. 지금 여섯 마리 다 키워요?
그래서 네, 아니요, 네 마리를 두 마리씩 입양시켰죠.
응. 음,
입양시키고 지금 엄마하고 애기 둘이 그래서 세 마리하고 전에 있었던 게 세 마리하고 여섯 마리 있어요 지금.
응. 여섯 마리 있어요? 새끼들까지?
새끼들까지. 뭐, 뭐 많이 컸어요.
아, 음,
스스로도 시켰죠. 이빨을 다 빼고 두 마리.
음, 수술도 시-
엄청 비쌌었는데 밥 못 먹어서 뭐 빼빼니까. 그래서 이 우리 딸이 가는 길에 있는데, 예, 싸죠.
여기보단 싸요? 거기가?
근데 항생제를 싸게 살 수 있어요.
<laughs> 항생제. 처방, 병원 처방 항생제가 더 좋아요, 좋기는.
어, 근데 거기, 응, 거기서 그래도 그거 하면 그 사오 가지고 상처 나잖아요.
음,
그것도 다 나아요.
음, 음. 음, 맞아. 웬만한 거는 항생제가 제일 좋아요.
항생제가 제일 좋아요. 예, 맞아, 맞아요.
맞아.
<laughs> 어디 가서 또, 또 와요.
이거 어디 갔어? 이 낯선은 사람 오니까 갔어. 네. 안녕. 단초. 에휴, 식빵 굽고 있어. 눈 사는 거야? 아이고. 자, 사모님 잠깐만 여기 잠깐만. 저 밑에 이게 좀 개놨어요. 왜냐면 이 물이 비 오면은 물 들어갈 수 있어서 개놨고, 이 그릇을 두 개 놓는 자리가 두 개잖아요.
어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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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하나는 사료 그릇하고 하나는 물그릇 하시면 돼.
아, 네네네.
네, 그러, 그러면 이렇게, 이렇게 놔두면 먼지도 안 끼고 훨씬 낫죠.
네네. 예, 아, 네네. 감사합니다.
<laughs> 아, 예, 요, 여기만, 여기만 붙이시면 여기, 여기, 여기랑 여기.
<laughs> 여기, 여기, 예, 여기.
예, 빛에 들어갈 수 있으니까.
네네네네.
예.
네, 네네.
이렇게 하면 좋죠.
아, 너무.
<laughs> 네, 이쁘죠. 이러면 애들도 먹기가 편해요.